Good morning. 기타기억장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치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씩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캐시 메모리입니다. 캐시 메모리나 어, 주기억장치 파트 할 때 에스램에 속한 장치였죠. 스피드하게 돈 벌자 에스캐시. 자, 그래서 이 캐시 메모리는 씨피유와 주기억 장치 간의 속도 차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장치입니다. 일단은 여기 있는 친구가 우리 주기억 장치 중에 디램이라는 친구고요. 이제 입력된 데이터나 실행 중인 데이터를 저장을 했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은 한글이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았을 때 이 보조기억 장치에 저장이 되죠. 한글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은 이 주기억 장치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한글 프로그램이 띄워지고요. A라는 데이터를 입력했을 때 데이터 A가 입력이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입력값을 줬을 때 실제로 처리하는 장치는 이 씨피유라는 장치가 처리를 하게 되거든요. 즉 여기 디램에 들어간 장치들을 씨피유가 가져간 다음에 다시 반환을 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 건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거리를 십 초라고 계산을 해봤을 때 뭐 십 초도 나쁜 속도는 아니에요. 근데 이 캐시 메모리라는 친구를 중간에 설치를 해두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디램이라는 친구는 캐시 메모리 안에 데이터를 저장을 해둠으로써 이 씨피유가 십 초간의 거리를 갈 필요가 없이 뭐 간략하게 뭐 이 초라고 한번 해볼까요? 이 초만 이동을 해도 데이터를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에스램 캐시 메모리라는 친구는 어, 씨피유와 주기억 장치 간의 어, 속도 차이를 보완하기 위해 그 사이에 위치하고요. 다음에 이 씨피유는 십 초까지 갈 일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 단축이 됐겠죠. 자, 두 번째, 연관 메모리입니다. 주소 대신에 내용에 의해 접근을 하는 건데, 저희 왜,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주소 검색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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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네이버 점 컴을 쳤어요. 그러면 네이버라는 사이트로 들어가게 되죠. 그럼 네이버 검색어에다가 저희가 예를 들어서 코로나라고 검색을 했을 때 코로나와 관련된 연관 검색어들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연관된 내용에 의해서 접근하는 게 연관 메모리다. 근데 주소는 따로 쓰지 않고 연관된 내용만 가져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가상 메모리입니다. 보조기억 장치의 일부를 주기억 장치처럼 사용을 하는 방식인데, 왜 많은 양의 웹사이트 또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게 되면은 컴퓨터가 느려지잖아요. 왜냐면은 여기 있는 램의 용량이 꽉 차기 때문에 그래요.
잘 생각해보면 프로그램이나 어떠한 어, 사이트를 종료했을 때 컴퓨터가 빨라지는 걸 느끼셨겠죠? 자, 그래서 이 램은 이제 저희 컴퓨터 속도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데 이 램을 돈 주고 설치하는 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좀 있겠죠. 그래서 이 비교적으로 남아있는 보조기억장치 일부분을 이런 식으로 떼서 주기억장치 영역으로 설정을 한 다음에 어, 주기억장치처럼 사용을 하는 방식이 바로 가상 메모리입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 여러분들 컴퓨터에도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플래시 메모리입니다. 이이피롬의 일종으로 휴대폰 디카 등에 널리 널리 사용이 되고 있는 친구인데 이, 이라고 했을 때 제가 전기를 떠올리시라고 했고요. 전기 했을 때 플래시 반짝반짝까지 떠올리시면은 암기가 되신 거예요. 플래시 메모리는 전기를 사용하는 이이피롬의 일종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비휘발성 특징을 지닐 수가 있겠죠. 비휘발성이라는 것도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글씨를 너무 못 썼는데 다시 한 번만 쓸게요. 비휘발. 이렇게 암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캐시 메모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기억 용량은 작으나 속도가 빠른 버퍼 메모리다. 맞습니다. 버퍼라는 게 임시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캐시 메모리는 데이터를 임시적으로 기억을 해두는 창고 같은 역할이었죠. 씨피유와 주기억 장치의 사이에. 이 번. 가능한 최대 속도를 얻기 위해 소프트웨어로 구성한다. 소프트웨어로 구성하지 않고 하드웨어로 구성합니다. 고로 정답이 이 번입니다. 정답이 좀 잘못됐습니다. 이 번입니다. 자, 왜냐하면 캐시 메모리는 결국에 에스램이죠. 램이라는 장치는 결국에 주기억 장치였어요. 장치라고 하는 건 만질 수 있는 하드웨어였습니다. 자, 기본적인 성능은 히트율로 표시를 합니다. 씨피유와 주기억 장치 사이에 위치하죠. 자, 다음 중 주기억 장치의 크기보다 큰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서 디스크의 일부 영역을 주기억 장치처럼 사용하는 메모리 관리 방식으로 옳은 것은, 이 디스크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보조기억 장치 하드 디스크입니다. 자, 이 친구는 그럼 가상 메모리가 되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간단하죠? 다음 중 컴퓨터의 보조기억 장치로 사용되는 플래시 메모리, 플래시면은 전기 떠올리시면 되고, 전기는 이이피롬 반짝반짝 떠올리시면 되겠죠. 어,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이이피롬의 일종이다. 맞죠? 이 번 비휘발성 메모리다. 맞죠? 삼 번 트랙 단위로 저장된다. 정답이 삼 번입니다. 이게 다 사 번으로 정답 처리가 되어 있네요. 삼 번이 정답입니다. 트랙 단위가 아니라 블록이라는 단위로 저장이 된다라고 봐주시고요. 사 번 전력 소모가 적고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빠릅니다. 아주 좋은 특징들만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추가 문제입니다. 다음 중 기억장치의 접근 속도가 빠른 것에서 느린 순으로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인 건데, 이제 저희 빠른 순에서 느린 순이라고 하면은 레지스터, 캐시 메모리, 주기억장치, 보조기억장치 순으로 접근 속도가 빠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레지스터는 씨피유 안에 들어가 있는 장치였죠. 그래서 레, 캐시 메모리는 주기억장치 사이에 있고 보조기억장치가 제일 느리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이것도 사 번으로 처리되어 있는 거 아니겠죠? 네, 잘 처리가 되어 있네요. 다음 중 플래시 메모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거는 지문을 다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중앙처리 장치와 주기억 장치 사이에 위치하여 컴퓨터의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는 친구는 캐시 메모리였습니다. 이 번 보조기억 장치의 일부를 주기억 장치처럼, 여기까지만 해도 끝났죠? 가상 메모리입니다. 삼 번 주기억 장치에 저장한 정보를 접근할 때 주소 대신에 기억된 정보의 내용을 쓴대요. 이거는 연관 메모리가 되겠고요. 플래시 메모리 하면은 전기적인 방법으로 이 생각하시고요. 뭐 디카 같은 곳에 사용이 되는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